아, 늑대 공주구나. 네, 신주 보냈습니다.
아, 이쁜데요, 근데 이거? 화면?
야. <laughs> 음.
어? 상대원들 템 안 사고 왔다.
아, 양아치처럼 하네.
네, 여기도 상대편이 마스터예요.
이거 조금 애매하거든요. 잠시만요. 라인 바뀌고 하죠.
네.
오, 야무지게 괴롭히시는데.
지금?
오! 와! 오바다. 되나?
단기 쭈.
제가 폭발 나오기 때문에.
아, 케인.
뭐지? 내가 CS 잘 먹고 있다. 이거 말도 안 돼.
저 탑동산이긴 해요.
띄워줄 수 있나요?
네, 지금 뛰어가고 있습니다. 케인 없어도 갈 거였긴 한데.
이거 세라핀 제압으로 보고 간 거 같은데 상대. 이러면 케인 잡았다.
잡아줄래요?
자, 이 없음. 풀밖에 없음. 있어 맞죠?
그랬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근데 이거 요네가 먼저 올 것 같아갖고.
네, 무조건 요네가 먼저 와요.
음.
차라리 요네를 먼저 봐야 돼, 볼 거면. 아, 왜 집 갔네?
어,
아,
쏘리, 딜이 안 나와가지고.
뭘.
일단 이거 한타 때 앞에부터 잘라버리죠? 앞에, 바로 녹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 무조건 요네부터 잘라야 돼요.
아펠 먼저.
앞에 딜 안 나와, 어차피.
아펠이 근데 지금 되게 약하긴 해요.
요네부터, 예, 요네부터 못 잘라서 무조건 한타 버텨서 저 친구는.
네. 야, 지금 자를 거면 무조건 1억 개 셋 중에 하나 잘라야 돼요. 무조건. 안 그러면 성립 안 돼요.
이 친구 아주 그냥.
요네. 아, 요네란다, 저.
아이고야.
왜? 왜 나한테만 이래?
무기효과 온.
아, 아.
응, 안 돼. 야, 그러지. <laughs>
나이스.
690원? 요네 바텀. 집 갔다 올게요. 포도 나와가지고.
아, 나 시간 먹을.
이거 가봅시다 한번.
여러분 잘못하면 다 죽어요. 확실해야 돼. 원님 너무 안 무빙이에요 그거.
아, 잠깐만, 궁이 있어?
야, 잠깐만, 멜무 터졌는데?
아니,
피가 안 딸려.
와.
우리 치감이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이런 바로 나가겠다.
<laughs> 같이 하시지. 너무 안 무빙했다.
네, 제가 너무 빨리 했다. Q 1타인 거 보고 이거 할만하겠는데 싶어가지고. 와!
전혀도 못 써.
까비 까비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어, 뭐야, T1 이겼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와, 나 멋있긴 하네.
오, 멋있긴 하네.
딴짓 안 해.
<laughs> 깐지 쓸어나네.
딴짓 안 해.
무서워.
우리 라코타 자기가 이겨주겠지?
무서워.
우리 이름 듣죠? 이름 듣죠?
어, 따. 1위 찍었어요.
한번 해볼래요? 붙어봐요. 갈게.
오케이.
나이스.
와우.
나도 좀 재미 좀 보자 이번 판.
이.
어.
갑니다.
나이스, 다 뺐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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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이거 존나.
잠시만요. 어딜래?
이지, 이지!
<laughs>
그냥 엄마는 이지 지워져.
일단은?
빵!
아,
그렇지. 좋아요.
잘 맞았네?
치고 있잖아.
어차피 저거는 공 빠진 거야.
우리가 먹으면 되지.
오, 놀래라.
요, 과감했는데, 그래도.
안 돼. 아, 한 대만. 저 영원.
어, 시간 들어왔어.
오.
아, 영원.
게이지도 안 들어왔어.
이블린 방금 공 빠졌고.
빼야겠다.
어이구, 어이구, 글로 가시면.
이거 부숴줄 수 있어요?
나이스.
어이구야.
아이고, 아쉽다. 빼시면 돼요. 이제 안 된다.
아유, 탑 잠시 버려나게 함.
잡았다. 카이사 궁 있어요?
알이 내려가요. 알이 다시 왔.
강펀치.
그렇지.
역시 하트스틸.
아, 제가 이제부터 지옥을 보여드릴게요.
오, 살았어.
이제부터 지옥이다.
간다. 와, 진짜 세다, 아칼리.
더 센 사람 있긴 해요. 울프둥이라고.
그건 사람이 센 거 아니에요?
애 궁 없긴 해요.
다이조부가나.
근데 신파라서 저도 야바야.
좆됐다. 아! 아!
<laughs>
밑에 와, 밑에 와.
이거 top 한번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잡았는데.
내 버튼이 왜 안 걸리냐고.
나이스.
아, 궁 없긴 한데. 캬, 세다, 그암. 어이구, 어이구.
읽었어. 아이고.
어우.
아, 아쉽다.
어디지, 어디지?
잠깐만.
아, 빼야겠다, 이러면.
강펀치. 카. 이그나이트. 오, 뺏었어.
와, 씨.
나이스!
그렇지, 케인. <laughs>
이걸 내가 봤다고.
아칼리 근처에 있음.
아칼리 top에 있어요, top에.
야.
나이스.
나도 놀아보자, 이제.
<laughs>
위에 아칼리 내려와요.
캬, 녹는다, 녹아.
나이스. 아칼리.
아칼리. 교환수. 여.
아이.
아.
아, 늦었다.
그러게.
이거 굳이 쫓지 마요.
오.
오호. 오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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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이구야.
오.
와우.
<laughs> 진짜 시원하다, 그거.
한번 쓰기 딱 직전이었네.
가골 못 썼다. 아, 내 가골.
와.
아, 몰라. 아칼리 무시해.
불안해요.
<laughs>
이지. 아예 3판 이기는구만.
즐거울 수가 없지.
역시 울프 형님입니다. 캐리력 미쳤네요.
아, 미드였구나.
아, 야무진다. 하하. 아까 이 맛이었나?
울프둥이 어때? 만족해?
아, 너무 달아. 나 이빨 썩어버려. 치과 좀 갔다 올게.
이러면 만족해?
나만 안 즐거워.
아, 그냥
이러면 만족해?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칼리 딜량 이제 봤네.
3판이 팀이 이기네 그냥.
저 왜 저럼 저거. <laughs>
이거예요, 형님.
네.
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